여보세요. 니들은 누가 1,000원을 주면서 뭔가를 시키면은 뭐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막 누가 <laughs> 오펜무 이런 거 물어보면
아, 바로 까서 아 오늘 파란색입니다.
어, 나는 색깔 캠에다 바로 비춰줘.
어, 야 그건 걸려.
1,000원에? 1,000원에?
어, 어. 캠 뜯어다가 바로 그냥 바지 내려 보여지.
<laughs> 1,000원에?
어.
할만하지 그 정도면.
와, 너네 내 생각보다 더 냄챙이구나.
아 님들 천국은 진짜 존재할까요?
안 하지. 천국이 어딨어?
안 했으면 좋겠어.
<laughs> 왜?
네, 가긴 글렀거든.
나 걱정 많이 해가지고.
나는 갈 것 같은데.
나
한국에 있으면 지옥도 있다는 거잖아. 큰일 났어.
아, 근데
아니지.
아니, 사후세계 있으면
천국에 있지 않아?
그니까
어떡해. 거기 게임 있대? 롤 있어?
그러네.
아, 그
내가
씨발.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 되죠, 눈 감고.
아니, 그거 내가 군대에서 해봤는데, 아, 한계가 있어.
해봤다고?
어. 이미지 트레이닝은 한계가 있어.
뭐야, 이거.
어.
천국이면은 롤 있지 않을까? 아, 지옥에 있겠구나.
그지, 천국에 있을 수가 없지. 뭐 히오스 있으려나?
아, 왜 이래?
<laughs>
야, 난 지옥 가야겠다. 안 되겠다.
아,
<laughs>
아, 크크.
<laughs> 아,
지옥 예약이요.
근데 그거 올려도 어차피 안 되잖아.
그거? 응, 그래. 어우, 쉣.
아이씨.
와, 저 안으로 기어 들어가는, 진짜.
근데 이 맞췄으면 가야지.
그치, 나도 가야지.
어, 야, 저기 벌레 친구들 엄청 세다.
뭐, 우리 말하는 거야, 지금?
어? 아니,
우리 말하는 거냐고.
맞지, 맞지? 남자다운 거.
친구가 소환하는 벌레.
아, 저 친구가 소환하는 거네. 난 또 우리 말하는 줄 알았지, 그냥.
보여줄게, 보여줄게. 어? 어? 어, yes. <laughs>
어? 어?
와!
우리 이렐리아 뭐였지, 방금?
아니, 대포 미니언이 날 먼저 때렸어, 제가.
뭘 보여준다고?
빨려 들어가던데?
아니, 대포 미니언이 날 때렸다니까.
아, 그래?
아니, 혼내줘야지.
아, 너 불큰 줄 알았어.
NPC 주제에 사람을 때려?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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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진짜 남자다. 저기 더 남자가 있네.
사나이. 오, 야, 낙지 요리조리 잘 피해 다니는 거 봐. 여보세요.
나가는 소리.
아, 안녕히 가세요.
네.
삐로롱? 안녕, 나 준혁이야.
준혁 안녕.
안녕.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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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성주는 어디 간 거지?
아, 미안, 성주 데리고 올게.
엥?
띠로롱.
<laughs>
띠로리?
아이고, 가가지고 얘한테 눈덩이 눈덩이 해서 죽일라 그랬는데.
아, 맞다.
성주 왔니?
어, 왔어, 왔어.
나 준혁이한테 물어볼 거 있는데 준혁이 좀 잠깐 불러줄래?
아, 잠깐만 기다려. 띠로롱. 띠로리? 안녕. 나 뭐 물어볼 거 있다며.
아, 그거 성주한테 물어볼라 했는데 착각했다. 그 준혁아 미안한데 성주 좀 불러와 줄래?
어? 알았어, 기다려봐. 띠로롱. 띠로리? 어어, 왜?
뭐지, 빅스비인가?
나 찾았어?
아니야, 너 안 찾았어. 준혁이 찾았어.
씨발년아?
어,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아하.
준혁이 아까 들어갔다 나갔다 하던데?
아, 개판이네.
오야, 오야.
오랫동안 켜놔서 그런가?
아니야, 아니야. 그거 녹방 확인해봐.
응?
녹방 있어.
와, 지린다.
아, 녹아.
<laughs> 야?
야, 내가 이거 미니언 척척척 타고 저기까지 갈 수 있지 않아?
해보셈.
해보세.
우와. <laughs>
어, 봉에 죽었는데?
어? 하네?
<laughs> 차코박스 몸으로 밟으면서 여기까지 왔네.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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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하, 이걸 하네? 이걸 해버리네.
<laughs> 차코박스 진짜 세다.
나 뒤질 것 같아.
아, 뭐야.
야호! 이걸 해버렸네.
아하, 잘 먹겠습니다. 저 밥 먹고 올게요.
네.
밥 먹으면 그거 올 거야.
아, 저 집에 가면 다 그 녀석을 두려워하게 되네. 모두 도망쳐! 곧 그 녀석이 올 거야!
<laughs>
재찬이가 그렇게 두려워하는 건 처음 봤어.
아, 그렇다.
모두 도망쳐.
모두 도망쳐!
내가 공포에 떨어가지고
어!
도망쳐.
우리끼리 막 놀러 갔다 오자고 막 아기자기하게 계획 세워놓고 도망가 버렸어. 하루 못 기다려가지고.
재찬이에겐 규이집은 던전이었던 걸까?
오펜무, 오펜무.
아, 노팬티라고요. 오늘 안 입었어요.
아, 아까비.
증명할 수 있어요?
말이 없어.
증명했다, 증명했다.
지금 왜 했노?
아니,
지금 이거 안 입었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증명할 수 있냐고요.
아, 그러네. 증명 딱 가능이지. 저거, 저거, 저거 어설프게 나 따라하려고 저거.
바로
완벽하게 따라했구나.
뭐지?
어?
아, 캐틀도 노팬티네.
케이틀린도 캐틀도 안 입은 것 같은데.
이거 봐봐. 그러니까 다 노팬티네.
그러네.
뭐 오네요 취지가 뭐 말 조심하자 이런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안 돼. 안 돼. 이 정도는, 난 이 정도는 오케이. 나 이 정도는, 이 정도 수위는 오케이, 난.
나는 중성마녀.
조커 뽑기. 다음에
오오오오오. 방금 살짝 있었는데?
뭐 먹냐고? 편의점 도시락 먹어요.
응? 방송에?
방금 켰다니까 나도?
아 근데 왜 난 시청자 안 와?
누구야?
아, 난 지인 찬스 썼어. 지인 찬스.
아,
아이 씨발. 아?
어떤 분들 오셨어?
아, 아는 여자애.
인생이란 자기 생각을 법이란.
아이 나는 아는 여자 없어.
여러분, 님들아.
이런 씨부레.
어, 야스 가는 중, 야스.
님들 최애캐 뭐예요?
야스 성궁.
뭔 캐요?
최애캐?
최애캐.
사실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아, 저는
저는 야가미 라이토요.
하려면은
야, <laughs>
오타쿠가 아니어서 그런 건 잘 모릅니다.
뭔 개쌉소리야. 뭐
아니, 뭐 개쌉소리야.
배트맨 이런 것도 될 수 있고 조커 이런 것도 될 수 있고.
저 오타쿠가 아니어서 최애캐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타카나시 리카짱을 좀 좋아할 뿐입니다.
<laughs>
와, 이름이 기시네, 그분.
겜 소리가 크다고?
겜소리 좀만 줄여드려.
안 돼, 그거는 줄여줘야지.
응.
맞아.
좀만 도와드려.
그거는 불편할?
그거 Alt F4 누르면 게임 소리 안 나.
그래? 안 나긴 하겠다.
게임 소리 좀 줄였어.
그 야인시대 최애캐가 누굽니까?
오,
오, 누구 Alt F4 하셨는데.
건이도 게임 소리야.
오, Alt F4 하니까 게임 소리 안 나긴 하네.
아, 오케이.
어허. 야, 친구의 조언을 곧바로 수용하는 저 모습 매우 좋습니다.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좋은 방법이다.
목소리가, 아니, 소리가 좀 언밸런스하게 들리면 얘기해줘.
언밸런스, 와, 고급 단어.
밸런스. 규희가 우리 중에서 가방끈이 제일 길어.
그러니까 가방끈이 길어서 그런가 영어도 잘해?
야, 이 뭐야? 이거 버그 생겼는데?
다 길어.
어?
주인은 다 길어.
그치?
다 길고.
와, 부럽다. 나도 영어 잘하고 싶다.
나 토익 100점.
아리가또네 이거 영어 맞냐?
점심.
아니, 이건 프랑스어야, 성주야.
프랑스야?
프랑스어였어.
프랑스어야?
아,
아, 아리가또가 프랑스어야?
내가 프랑스 유학파인데 그런 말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laughs> 프랑스, 아, 프랑스 도쿄 아시는구나.
몰랐네.
레알 크크만 치셈.
내가
아, 혹시, 아,
어휴, 씹덕들.
뭐래.
뭐라는 거야, 준혁.
니가 제일 십덕이면서.
니가 디플
뭔 소리야? 찬흥이를 빼놓고 씹덕 얘기하면 안 돼.
아니,
맞아.
그것도 그렇지.
하와와 하와와 걸린 것이 와요.
십덕들 개신났네 진짜.
저
찬흥이 베개 이름이 뭐였지?
정치하려고 했네.
아, 네, 네.
베개 이름? 코하루짱.
아, 찬흥이 베개가 코하루였나?
아니, 럭스장이지, 럭스장.
아, 코하루, 현대 에코루 그 친구지.
럭스장.
아, 코하루 현대.
야, 그게 뭔 소리니?
나도 모르겠다. 이거 근데 나도 모르겠다.
코하루?
코하루.
코하루는
뭐지?
코노하마루는 아는데, 그 나루토에서 나오는.
노아마루!
아, 씹덕쉐.
일단 쳐볼게. 뭔데?
친다고? A는 소중히 다뤄도 차는.
아, 빙빙 간다, 빙빙 간다.
와, A는 소중히 다뤄야지. 그걸 치면 안 되지.
와, 오른 궁 지렸다. 웬. 간다, 간다.
야,
아, 피지 진짜 개짜증나네 저거.
AV 배우로 나오는데?
뭔?
뭐야, 또.
난 태어나서 뭐, 도레미 이상의 음을 내본 적이 없어. 좋았어, 간다. 아, 죽었어.
내가 잘못 듣고 있는 건가? 아노, 스미마센.
와, 또 모국어 나오네. 저게 프랑스어랬지?
아니, 에스파냐, 에스파냐.
프랑스어.
프랑스 도쿄시, 아, 에스파냐.
에스파냐.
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왔어요.
개짤만해. 진짜네.
프랑스.
아, 나 아니야, 건이야, 건이야, 이거.
예, 스미마센.
난 욕할 줄 몰라.
박성주 씨발.
<laughs> 저건 건이야, 진짜 건이야.
김니소님, 제가 1,000원 썼는데
뛰어야겠다.
예, 근데요.
혹시 저랑 만나실 생각 있으신가요?
혹시
1,000원에? 1,000원에?
도를 아십니까?
아니, 방을 잘못 찾았어. 1,000원, 1,000원이면 나,
아, 잘못 들어왔구나. 비둘기님 방송 아직 안 틀으셨는데?
나는 500원 가능.
잠깐만, 저쪽으로 가야겠구만.
아니, 야, 이런 걸로 경쟁하면은.
오케이, 450원.
아씨.
450원? 저 방송 어디니?
나,
300원.
오케이, 50원.
300원? 50원?
270원. 나 지금 회색이랑 빨간색이고,
50원, 50원.
270원?
50원.
47원.
47원?
아씨. 안 해.
30원.
아니, 30원?
난 손 뗐어.
그럼 30원에 해줘, 제가. <laughs> 난 안 해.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laughs> 야, 누가 30원?
에반.
성주랑 한다.
예?
뭘 해?
만남을 갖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사이보그인데 괜찮?
사이보그.
사이보그.
괜찮?
성주 뭐 텐가야?
아, 쏘.
뭔 소리야 저건 또.
뭐야.
그거 있어, 있어, 있어.
아, 있어. 그런 거 있어. 애들은 가라.
그런 거 있어. 알면 안 돼, 알면 안 돼.
가라.
그건 뭔데, 샹.
알면 안 돼, 절대 안 돼.
아, 성주 텐가구나. 좋네. 좋지.
오케이, 난 딜가.
서울 사이버 대학에 다니고.
아, 레알 크크, 레알 크크만 재생.
아, 절대
뭐야?
저 저래?
오,
아니?
뭐야?
저걸 예측한 건가?
오케이. 이니시.
조용한 걸?
아꼬고.
싸늘하다.
사운드 빈다.
아, 분위기 좀 띄워봐. 제가 노래 한 곡 뽑겠습니다.
사디.
신청곡 받아요.
그,
저 말해도 되나요?
아, 말해봐.
뭐하기.
뭔데, 뭔데.
아, 조용히 할게요.
제가 들어보고 판단할게요.
네?
혹시
들어보고 판단할게요. 어!
비발디 사기 어떠니까?
아!
노래 부를 생각하셨죠?
디바인이 사기를 부르려면 어떻게 불러야 하는 거지?
노래를 부른다고요?
불러줘.
이렇게.
빠빠빠라빠빠빠빠 빠빠빠라빠빠빠빠
와, 개잘 불러.
와,
빠빠빠빠빠
저 왕벌의 비행 입으로 불러주실 수 있나요?
예?
왕벌의 비행 불러주실 수 있나요?
수학?
아, 죄송한데 오늘은 그 정도 기교가 안 나와요.
화 안 내.
발음이.
화 안 내.
아, 그렇습니다.
라캄파넬라 듣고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라카파넬라도 약간 동급이라서 오늘은 그 정도 기교는 안 나오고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입으로 기교를 해야 돼요?
현악 오중주 정도까지만 가능할 것 같아요.
노래 하나 선곡해 주신다고 하셨죠?
네.
준식이 간다, 준식이.
그 일본 노래 중에
야, 준식이 뒤진다, 준식이.
일본 노래
뭐야?
일본 노래? 일본 노래도 가능합니다.
저 이때 가능합니까?
아는 노래.
저 추즈미, 추즈미.
이때?
리때 따라따라따라따따.
그 연애 서큘레이션이라고 있거든요.
아?
따라다라 따다따 따다다다따 따다다다 따다다 따다다다 따따
뭐야? 아니 노래 부르다가 성대 꽉 쥐어졌네.
간다, 간다, 준식이 간다.
따다다.
아, 미카빌리 귀엽대.
나 귀엽다고?
고마워요.
어.
고마워요.
저는
감사합니다.
그렇지?
귀엽다기보다는 약간 섹시한 타입인데.
섹시한 타입이래.
맞아, 귀여운 건 준식이지.
맞지? 귀여운 건 준식이고 나는 약간 섹시한 타입?
귀여운 건 이게 깜찍한 건 나야.
아, 이거 장전 진짜 너무한데?
어, 뭐야?
난 개멋있어.
아, 우리 다 그 각자 맡고 있는 타입이 있네.
그러네.
난 C타입. 어, 뭐야.
그래?
오, 오, 오!
아, 나 USB-C 타입. 아.
어, 하시는구나.
왜 저러냐?
어? 와. 어? 와, quadra kill. Pentakill.
타킬!
주사요.
왜 줄 사람이 없어? 나 있잖아. 날 신격화하지 마, 차는. 난 평범한 인간에 불과해.
너, 야, 베인 딜량 에코보다 못
짐승이네.
아니, 나를 신격화.
넣는데.
베인, 베인, 짐승 같은 딜링을 보여줘.
아니, 나 신격화하지 말라니까, 얘들아.
야, 나는 내가 딜량 꼴등일 줄 알았는데.
아, 근데 너만 스킬을 맞췄어.
아, 코구멍 어떻게 꼴등이에요.
나머지는 다 빗나가더라고.
야, 나 궁 맞췄다니까.
베- 베인은 평타를 못 맞추더라고.
나 궁 맞췄다고.
아,
아니, 베인이 평타를 못 맞춘 게 제일 컸어.
존나 웃기네.
아, 근데 상대방이 나만 집중 마크해서 그래, 알지? 이거.
알지, 알지.
아, 크크.
알지. 그건 나 봤어.
아, 나 갈 거야.
나 봤어.
아, 씨.
나 봤어.
아, 갈 거야. 씨.
안녕.
나중에 봐요.
안녕.
아, 뭐야, 간다고?
응.
왜 가?
아직 출근 시간이 안 됐어.
외갓집에.
그러네. 오늘 뭐야, 그렇다고 추가 요금 안 나오는데? 그러네. 일찍 출근했었네 오늘.
근데 어제부터 드립이 씹노잼인데, 성주.
아휴.
웬만하면 나는 한숨 안 쉰다.
씨발 어쩔 건데?
<laughs> 맞지, 맞지, 맞지.
어쩔 거냐고? 너 음소거 해놓고 게임하지 이제.
안 돼, 성주가 또 근데 간간히 넣어주는 그게 있어.
아 그럼
맛이 있어, 또.
생각해보니까 전에 귀 음소거하면 되잖아.
안 돼, 또 규희가 매워, 채워주는 그 맛이 있다니까.
아 그래?
그, 좀 매운맛이긴 한데, 많이 맵긴 한데, 그 간간히 그 있잖아.
카레야?
스트레스 풀리는 매운맛. 그런 게 간간히 있어.
아, 뭐지?
아, 그거 알겠다.
골고루 먹는. 어.
열 마디 중에 딱 한 마디 정도 때가 있다. 뭐 이런 소리를 돌려서 좋게
그 정도 쓸모가 있지.
그리고 이제 열 마디 할 때 동안 음소거 해놨다가 지금쯤이면 쓸데없는 말을 할 텐데 하고
말하는.
아, 그거 타이밍 맞추면 그거는 점쟁이지.
다시 풀고. 야, 이 집 용하네.
아, 아무튼 바이.